드론 관제, 최근 드론 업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주제 중 하나입니다. 기존의 드론 운영은 한 명의 조종자가 직접 나가서 하나의 드론을 가지고 모니터링을 해야 했지만, 드론 관제 시스템을 이용한다면 조종자가 직접 밖에 나가지 않더라도 DJI Dock과 같은 드론 스테이션을 이용하여 현장의 상황을 사무실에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상황을 실시간으로 공유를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장점들 덕분에 최근에는 대기업에서도 드론 관제 시스템을 제작하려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DJI ENTERPRISE 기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알아두시면 좋을 무료 관제 시스템인 DJI FlightHub 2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예정이고요. 저는 드론회사 사람들의 정주임입니다. DJI FlightHub 2는 매빅 3 ENTERPRISE 시리즈, 매트릭스 30 시리즈, 매트릭스 300 시리즈, 그리고 DJI Dock과 같은 DJI의 산업용 기체들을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드론의 비행 경로를 계획하고 비행 중인 드론의 위치를 이동하고 또한 드론에 부착되어 있는 카메라를 사용하여 현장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다른 인원들과 쉽게 공유할 수 있는 드론 영상 관제 시스템입니다. 사전에 제가 먼저 FlightHub 2의 기능을 사용을 해봤었는데요. FlightHub 2의 장점을 저는 5가지로 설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경로 계획, 두 번째, 비행 일정 관리, 세 번째, 임무 공유, 네 번째, 실시간 관제, 다섯 번째, 미디어 저장, 이렇게 총 5가지의 장점을 들 수가 있었는데요. FlightHub 2 메인 화면을 함께 같이 보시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처음 이제 메인 화면인데요. FlightHub 2는 누구나 DJI 아이디가 있다면 무료로 로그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로그인을 하고 들어오게 되면은 지도가 뜨는데요. 저희가 처음 들어갈 화면은 기체 화면입니다. 상단에 있는 디바이스 버튼을 누르고 들어가 주시면 현재 어떤 기체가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기체 등록 같은 경우에는 조종기에 등록되어 있는 동일한 아이디를 통해 기체 등록이 직접 가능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는 M30T Dock 버전 매빅 3 ENTERPRISE, 그리고 저희가 갖고 있던 M30T 이렇게 세 대를 등록을 해놓은 상태고요. 경로 계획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 예정인데요. 상단에 보이시는 프로젝트 버튼을 누르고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현재는 아직 미션이 짜져 있는 게 없어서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Project 버튼을 누르고 헬셀이라고 프로젝트 이름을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부분에 보이시는 디바이스 기능을 통해서 지금 저희가 보유 중인 기체를 등록을 해줄 건데요. 매빅 3 ENTERPRISE 기체를 먼저 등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생성이 완료가 되었다면 프로젝트에 입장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독 버튼을 눌렀는데 독은 켜져 있는데 독이 안 뜨시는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프로젝트를 나가신 다음 디바이스 버튼을 눌러서 독 화면으로 들어가 주신 다음 맨 끝에 보이시는 이 점 3개를 이용해서 Edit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 이제 프로젝트를 변경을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저희가 아까 설정을 했던 헬셀 프로젝트에 눌러주신 다음 초록색 체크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헬셀 프로젝트에 정상적으로 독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까 프로젝트 생성 화면에서도 지금 독이 정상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까 등록했던 기체인 매빅 3 엔터프라이즈도 안 해줄 수가 없겠죠. 제가 그래서 매빅 3 엔터프라이즈와 조종기를 들고 와서 한번 같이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종기를 켜주고요. 그 다음 기체를 켜주고, 기체 조종기를 켜고 들어와 보면 아까 DJI FlightHub 2에서 같이 사용하고 있는 계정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고요. 가운데 보이시는 프로젝트 선택이라고 DJI FlightHub 2 아이콘 모양이 있으실 거예요. 요거를 누르고 한번 들어가 줍시다. 미리 생성해둔 헬셀 Dock 프로젝트에 들어가게 되면은 아까 영상에서 보셨던 헬셀 프로젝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헬셀 프로젝트를 누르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은 기체가 현재처럼 온라인 모양이 뜨고 DJI FlightHub 2에서도 이렇게 기체가 등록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지금 생성한 프로젝트에 DJI Dock 그리고 매빅 3 Enterprise 기체를 성공적으로 등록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그러면 저희가 바로 기체 경로 설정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여러 개의 아이콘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래에서 하나, 둘, 세 번째 보통 그리드 비행 모양이라고 하죠. 이 버튼을 누르고 들어가게 된다면 처음에는 지금 비행 설정이 아무것도 안 되어 있는 상태여서 No data라고 뜹니다. 비행 경로를 한번 설정해 줄 예정인데요. 상단 부분에 이 플러스 모양을 눌러주신 다음 어떤 기체로 진행을 하실 건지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첫 번째로 매빅 3 Enterprise 시리즈 3E 카메라를 누르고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고요. 이름도 헬셀 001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경로 설정은 현재 두 가지 타입으로 진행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waypoint, 두 번째는 매핑, 이렇게 두 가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Waypoint 경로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OK 버튼을 누르고 들어오게 되면은 이륙할 위치를 바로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다음 시간에 기체를 직접 들고 나가서 FlightHub 2를 사용하는 영상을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 저희가 실제로 다음 시간에 비행해 볼 위치에서 경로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륙할 위치를 대략적으로 설정해 주면 되고요.
이 이륙할 위치를 설정해주면 살짝 2.5D 지도로 바뀌게 되면서 보시는 것과 같이 미세하게 비행 경로를 설정하실 수 있도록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게임을 진행을 하는 것처럼 W, A, S, D, Q, E를 통해서 비행 경로를 설정할 수가 있고, 예를 들자면은 나는 여기서 이쪽 방향을 바라보고 사진 촬영을 하겠다 하게 되면은 스페이스바를 눌러준 다음 이제 비행 경로를 설정해 주고요. 그리고 F 버튼을 눌러서 촬영 각도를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 보이시는 부분에서도 어떤 방향을 바라보고 촬영을 할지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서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지금 일단은 포인트 부분을 한 3개 정도 찍어봤는데요. 이제 좌측에 보이시는 것처럼 각각의 위치도 설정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상승 고도라든지 이런 부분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임무가 다 끝난다면은 시작 포인트로 돌아와서 hovering을 할지 아니면은 작업을 종료시킬지 집으로 돌아올지, 보통은 대부분 다 이제 임무가 끝나면은 이륙 위치로 다시 돌아와서 착륙을 하기 때문에 저희도 Return to Home 버튼을 눌러서 해당 기능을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비행 경로 설정이 완료가 되었다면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세이브 버튼을 눌러셔서 저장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나면 매빅 3 엔터프라이즈로 비행 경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조종기 화면에서도 설정한 경로를 확인할 수 있어야겠죠. 다시 조종기로 이동을 해서 비행 경로 부분에 들어가게 되면은 상단 부분에 클라우드 버튼을 누르고 들어가게 되시면은 방금 설정했던 헬셀 001 비행 경로가 이렇게 업로드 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체를 들고 나가서 이제 비행을 할 때에는 버튼만 눌러주면 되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같이 한번 진행을 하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JI FlightHub 2를 사용하여 팀원들과 같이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해서 미디어로 공유를 할 수 있다고 초반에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요. 그 기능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조종기에서 이렇게 카메라가 보이게 되는데요. 좌측 상단에 보시면 이 구름 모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눌러주신 다음 사진이랑 동영상을 두 개 다 체크해 주시고 사진 촬영을 하게 되면은 DJI FlightHub 2 화면에서도 방금 촬영한 사진이 보여야겠죠. 좌측 가운데 부분에 보이시는 이 미디어 파일 버튼을 누르고 들어가게 주게 되시면 오늘 날짜로 방금 촬영한 폴더가 있습니다. 들어가게 되면은 네, 방금 촬영했던 사진이 실시간으로 전송돼서 정상적으로 저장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능을 통해 팀원들과 사진이나 영상을 공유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이렇게 사진을 저장하지 않아도 화면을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더 있는데요. 좌측 상단에 아이콘을 들어가게 되면은 아까 등록하였던 기체가 보이게 되어 있고, 이 모니터 화면을 누르고 들어가게 해주게 되시면은 이런 새로운 창이 하나가 뜨실 거예요. 이제 매빅 3 카메라 버튼을 눌러주게 되시면은
라이브 스트림 시작됨.
네, 방금 들으셨죠? 라이브 스트리밍 시작됨. 네, 이런 안내 음성이 뜨면서 실시간으로 지금 기체가 비추고 있는 카메라 화면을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소방 관제나 감시 이런 부분에서는 해당 기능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기능을 또 사용하게 된다면 시설물 점검과 같은 경우에도 현장과 사무실에서 이제 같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DJI 독도 당연히 이 기능을 안 써볼 수는 없겠죠. 동일하게 모니터 부분을 누르고 라이브 버튼을 누르게 된다면은 지금 독 화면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독을 사무실 내부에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제 직원들이 혹시나 뭐 농땡이를 부리지 않는지 이런 부분을 관찰할 수 있어서 아주 좋은 기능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농담입니다. <laughs> 실제로 뭐 시설물 점검이나 관제가 필요한 현장에 이렇게 DJI 독이 설치되어 있다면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실제 현장에 나가서 매빅 3 ENTERPRISE 시리즈와 그리고 DJI 독을 조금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실시간 매핑, 실시간 영상 관제, 그리고 waypoint 이동을 하는 중간에 이제 비행 제어를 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DJI ENTERPRISE 기체만 있다면 무료로 영상 관제를 할 수 있는 DJI FlightHub 2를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